서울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알라리 오란다 이천사백 개 주문이 들어왔어요. 구월 추석을 앞두고 선물 세트를 준비하는 것 같아요. 인터넷에서 검색을 할 때 딱딱하지 않고 맛있고 저렴한 업체를 찾았대요. 평상시에도 손이 빠르지만 더, 더, 더 빨라졌어요. 맛있어져라, 맛있어져라, 맛있어져라. 쫀득거리고 부드러운 알라리 오란다. 낱개 포장으로 보관도 먹기도 편해요. 맛은 두 가지, 땅콩맛, 감태 크랜베리 맛. 서울시 자원봉사센터에 도착했고 모두 열다섯 박스 이렇게 납품하였습니다. 서울시 자원